안녕하세요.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. 오늘은 3월 23일 수요일이에요. 수요일입니다. 아침 7시 5분이에요. 아, 게으름 피다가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 동네에서 77마일이니까 한 130km 정도 떨어진 곳으로 일을 하러 갈 거예요. 그게 몬태나 가는 이삿짐인데요. 몬태나주에 밥이라는 도시로 갈 이삿짐인데 오늘 실으러 갈 겁니다. 이제 회사에 가서 제 트럭 띄워놓고 로컬 트럭으로 가지고 가려고요. 길이 좁아서 로컬 트럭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회사에서 아침에 트럭을 하나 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회사 가서 트럭을 옮겨 싣고 가야 됩니다. 지금 이제 우리 동네에는요, 꽃들이 막 한창 피고 있어요. 막 벚꽃 같이 생긴 건데 저게 벚꽃은 아닌 것 같아요. 저기 앞에 하나 보이는데요. 벚꽃은 아닌데 벚꽃도 있고 요거는 벚꽃이죠. 오른쪽에 요거 벚꽃인가 이게? 저거 하얀 거 저게 엄청 많아요. 여기에 우리 동네. 지금 꽃들이 막 피고 있습니다. 봄이 왔어요. 자, 회사로 갑니다. 네, 이제 회사 트럭을 타고요. 여기는 66번입니다. 66번으로 가고 있는데, 아, 제가 저쪽에 창문을 뭐가 제대로 안 닫혔나 봐요. 아, 아주 시끄러워 죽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손님 집까지. 여기는 이제 셰난도 이제 산이에요. 왼쪽이 셰난도 공원 가는 길이 지금 여기서 나가서 여기 차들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. 왼쪽으로 가면 이제 셰난도 가는 길이에요. 나무들이 색깔이 많이 바뀌겠죠? 자, 이제 여기는 버지니아 시골입니다. 우리 동네 시골이에요. 길이 조금 좁아졌어요. 네, 일하는 친구들이 그러는데 조금 더 좁대요. 손님 집 앞에는 후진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여기는 버지니아의 시골입니다. <laughs> 요즘은 계속 시골을 자주 다니네요. 근데 저는 여기 시골이 좋아요. 언젠가 이쪽 동네에 와서 살고 싶어요. 여기서 이렇게 넓은 땅 있는 집에서 살고 싶습니다. 아, 이 집 좋네요. 그쵸? 왼쪽에 딱 넓은 데서 살고 싶어요. 자, 버지니아의 시골입니다. 네, 완전 시골 느낌 나죠? 아주 오래된 barn이라고 하죠. Barn.
그것도 있네요. 근데 비가 조금씩 오려고 하고 있어요. 비 오기 전에 일을 딱 끝내고 가면 좋겠습니다. 빨리빨리 서둘러서 다 와 갑니다. 손님 집에요. 네, 이제 지금 일한 지 꽤 됐어요. 오후 1시 반이 됐고요. 여기 이 barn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다 이삿짐을 빼냈고, 요거처럼 이제 운동기구들 있잖아요. 이런 운동기구들도 다 이렇게 분해를 해야 됩니다. 요거는 제가 한 게 아니고 third party라고 그래요. third party. 제3자가 와서 뭐 분해를 해놓고 갑니다. 이런 거는 우리가 또 저걸 안 해도 돼요. 다시 조립은 우리가 안 하고 또 third party가 와서 하는 겁니다. third party가. 지금 이제 비가 오고 있어요. 아휴, 시골이라 동네가 좋긴 해요. 비가 좀 오고 있어가지고 힘든데 이제 여기서 꺼내는 건 다 꺼냈고 그래도 집하고 저렇게 가깝게 일을 할 수가 있어서 다행입니다. 자, 앞으로 한 2시간, 3시간 정도 더 있으면 끝날 것 같아요. 자, 열심히 또 일해 보겠습니다. 네, 일이 끝났습니다. 5시 반이나 됐어요. 이야, 오래 걸렸어요. 비도 축축히 오고요. 쌀쌀합니다. 아, 내일 실어야 될 게 한 7,500파운드 되는데요. 다 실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자, 일단은 회사로 가야 됩니다. 네, 이제 트럭을, 제가 오늘 일한 트럭은 저쪽에 세워져 있고요. 제 트럭 여기 따로 떨어져 있어요. 오늘 무슨 또 ELD를 바꿨어요. ELD를 바꿔가지고 이제 그 전에 쓰던 그게 무슨 Rand McNally라고 트럭 GPS도 되는 건데 그걸 이제 사용 안 한다네요. 내일부터 이제 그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에 그냥 붙여서 애플리케이션 사용해서 하라네요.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겠어요. 예, 시스템이 좀 바뀌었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가서요. 맛있는 밥을 먹고 또 새벽에 일찍 와야 됩니다. 버지니아 비치에 가야 되니까요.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. 자, 집으로 갑니다. 내일 아침 일찍에 일어나서 또 나가보겠습니다. See you tomorrow.